영광스러운 영과 영혼이 있고 비탄과 탄식과 고통의 영혼이 있습니다. 이제 사망은 끝난 거예요. 맨 마지막에 사망이 끝나서 모든 게 끝이 아니고 이제는 사망이 사망이 영원의 삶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다. 사망이 한 사로 말미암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로 말미암는도다. 아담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아담에게 붙어있는 모든 사람에게는 사망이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붙은 사람에게는 부활이 왔습니다. 이십이 절 아담 안에 모든 사람이 죽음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영광된 삶, 영원한 삶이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 누리는 삶이요. 그래서 이십삼 절 보니까 각각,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올라가신 것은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된다. 이 첫 열매가 된다는 말은 과일나무를 심을 때 맨 먼저 달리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매가 쫙 다 달려요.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의 나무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부활을 확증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똑같은 부활, 똑같은 영광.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요게 지금 이제 지금, 지금 번역은 속한 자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개역 성경에는 붙은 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영어 성경에는 킹 제임스 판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Christ, Christ's라고 해가지고 소유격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 완전히 붙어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있잖아요. 제가 어제 낮 시간에 이 설교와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게 제 팔이에요. 이게 제, 이 제 몸에 붙어있는 제 팔인데 사실 우리 예수님과 우리는 예수님의 완전한 소유 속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걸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세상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에 붙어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 의식과 무의식이 사실은요, 우리는 의식뿐이 아니고 무의식조차도 그리스도에 속해야 돼요. 우리 소망은 지난날에는 우리가 머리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몸통이요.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몸이 되시고 우리는 거기에 붙어서. 그래서 어제 제가 이 설교가 아침 설교, 저녁 설교로 지금 새벽 교제까지 연결되는 겁니다. 주님께 붙어있기 때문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대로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서 딸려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할렐루야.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이 이제 끝날 날이 오는 거예요. 촛불 집회를 하든 뭐 태극기 집회를 하든지 이 땅에서 인간이 으쌰으쌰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걸 끝낼 날이 온다는 거예요. 시편 이 편에 기록된 대로 하늘에 있는 자가 이 땅에 있는 왕들을 비웃는다 그랬습니다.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한다. 그리고 마귀의 세력과 사망의 세력을 완전히 멸하시고 맨 나중에 인간의 삶은 이 사망, 멸망과 더불어 사망이다. 그 여러분과 저는요, 우리 앞에는 이 찬란한 소망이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 붙었다 저기 붙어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내가 하나님께 붙었다는 소속감이에요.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기독교인들이 예배를 정말 가볍게 생각해요. 한 번쯤은 여러분 정말 예배는요, 제가 지난주 설교했잖아요. 영과 진리로 드려야 예배지. 내가 오늘 예배를 어디가 드렸다 그게 아니고 정말 우리는 성령과 진리로 예배해야 됩니다. 예배하면 그 예배의 영적인 기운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유혹이 얼마나 강합니까? 옛날에 우리의 유혹은 흑백으로 유혹했다면 지금은요, 총천연색 삼만 육천오백 가지 색깔로 여러분, 인간의 난 색깔이 하나인 줄 알았더니 색깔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뭐 빨주노초 파남보 있잖아요. 뭐 전문 용어로 들어가면요, 이 색깔이요, 어, 요즘에 에이치디 화면 같은 경우는요, 색깔 수가 너무 많아요. 우리는 색깔 자체를 어떤 명할 수는 없지만 얼마나 화려한 색깔들이 많네요. 옛날에는 우리가 그만큼 세상 것이 우리에게 화려하게 다가오지 않았는데 지금은 너무나 화려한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이것이요, 우리를 현혹시킬 수밖에 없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믿음 지키는 게요, 정말 녹록하지 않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마귀는요, 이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 떼어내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는 떨어지면 안 돼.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갔다 했잖아. 달려갔다. 이 달려갔다는 것은 간격을 두지 않고 붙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느슨하게 세상에 들어올 수 있는 너무나 간격을 많이 만들어요. 우리는 이렇게 같은 그리스도인께 살면서요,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저분의 믿음을 도와줄까? 저분의 신앙에 힘을 줄까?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 서로가 서로에게 힘을 줘야 됩니다. 왜 교회가 아름다운지 아십니까? 교회는 서로가 서로에게 힘을 주는 거예요. 보이지 않은 주님이 계시지만 보이는 사람들이 서로 힘을 줘야 돼요. 용기를 줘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이요, 믿음의 대화 나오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게 어디 있겠어요? 제가 시간이 될 때까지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다 했으니 이십칠 절 만물을 아래에 둔다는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 아래에 두시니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하는 것이 분명하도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교회가 만물 위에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요, 우습게 보면 안 돼. 이 건물로 보면 안 되고요. 에베소 일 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교회 머리고 만물 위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충만이 이 교회에서 나옵니다. 자, 여러분 미안합니다. 성경 구절 한번 보시고 요 구절로 도, 돌아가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 에베소 일 장 <coughs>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시작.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니 충만함이니라. 여러분, 오늘 교회가 왜 힘이 없습니까? 예수께 안 붙어. 이 교회가 갖고 있는 힘은요, 세상을 얻는 게 아니에요. 예수께 붙는 거예요. 세상의 힘이 아니에요. 건물의 규모도 아니고 모이는 수가 많이 모이면 좋겠죠. 또 그것도 아니고, 우리 오직 힘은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할렐루야. 제가 지난주에 우리 목사님 한 분이 설교하러 올라가셔가지고 그냥 설교하시면 될 건데 겸손하게 얘기해요. 나는 교회도 크지 아니하고 작은 교회고. 그래서 내가 아, 이분을 고쳐줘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내가 못 고쳐줬어요. 여러분, 작은 교회는 없습니다. 다 주님의 교회입니다. 근데 생각은 그렇게 했겠죠. 그 말씀을 너무 어렵게 또 전했다니까. 그리고 우리 의식 자체가요, 여러분, 우리는 뭐가 옆에 있으면요, 이 분위기에서 으쌰으쌰이 되는 거예요. 뭐가 있는 거 큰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막 교회에서 뭐 웅장한 뭐 파이프 오르간 뭐 이렇게 하면요, 뭐 대단히 이제 느낌이 좀 좋아요. 제가 그 경험을 했어요. 서울에 어느 큰 교회에서 집회를 하는데 그 반주가 얼마나 얼마나 멋진지요. 반주가 붕 나올 때 저는 뿅 가버렸어요. 그 설교 내용도 아무것도 안 들리고요. 우와, 뭐 뭔가 이 압도된 느낌 있잖아요. 근데 나오니까요, 아무것도 안 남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했어요. 야, 음악이란 힘이 대단하구나. 그래서 음악이 사람 마음을 떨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 분위기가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떨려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에 우리는 압도되어야 합니다. 성령에 우리가 붙잡혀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귀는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는데, 우리는 내 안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는 이 손을 놓으면 안 돼. 그래서 만물을 이십팔 절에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지 못하면 죽은 자를 위하여 세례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구절이에요. 만일 죽은 자들이 다시 도무지 다시 살지 살지 못하면 죽은 자를 위하여 세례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죽은 자에 의한 세례가 뭡니까? 굉장히 어려운 구절이에요. 난외 구절이에요. 이 죽은 자는 이 땅에 생명이 끊어진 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죽은 자입니다. 그런데 여기 세례받는다 이 말은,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고난을 내가 어? 앞으로 내가 받을 세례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다. 요한 마, 어, 누가복음 누가복음 아, 가만히 있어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받을 세례에 대해서 누가복음 십이 장에 말씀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받을 세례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 십이 장 오십 절 말씀이죠. 그러나 이 불이 붙기까지 내가 받을 세례가 있는데 그 세례를 받기까지 내 답답이 얼마나 크겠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세례는요, 우리를 위해서 구원받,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당한 세례, 고난의 세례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죽은 자리에서요, 우리가 세례받는다는 이 뜻은 아무리 신학자들에게도 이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냐? 우리가 그들 위해서 예수님처럼 복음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는 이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복음 전할 때 진짜 복음을 전하고 제대로 믿지 않으면요, 완강하게 저항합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러 오셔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셨어요. 우리는 오늘 우리 가족들에게도요, 솔직히 이 복음을 진지하게 얘기해야 돼요. 귀한 복음이 너무나 많이 물을 타버렸어요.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이 올라와야 돼. 우리 안에 생수가 흘러나와야 돼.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는요, 사도 바울이 평생을 이 복음을 위해서 세례받았어요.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엔 나를 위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한 자리에 고난받으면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말씀. 여러분, 우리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건요, 주님께 붙어있다. 그냥 붙어있는 거 아니에요. 정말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는 가야 합니다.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이 복음 아니면 우리는 고난받을 이유가 없어요. 이 복음에 우리는 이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세상을 타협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을 포기하고 염색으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열심히 살되 우리의 목적은요, 이미 결정된 거예요. 우리의 목적이요, 목적이 흔들리면 안 돼요. 여러분과 제가 영광의 땅을 향해서, 저 높은 걸 향해서 힘차게 걷는 그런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겠습니다.